둘, 셋, 화이팅!
CAM뉴스 현장 취재입니다. 오늘은 금강을 지키는 환경지킴이 이병철 본부장님을 모시고 금강변 생태계 조사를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본부장님.
예, 세종본부장 이병철입니다.
네. 오늘 이곳에서 금강어류 생태 조사 활동을 펼치셨는데요.
예,
이 행사를 펼치고 있는 목적과 취지는 무엇일까요?
예. 이 행사를 하기 위한 목적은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건설함에 따라서 그 많은 생태계들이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전의 생태계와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생태계가 어떠한 형태로 어떻게 진행이 됐는가, 그거를 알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으로 이 행사를 실시하게 됐습니다.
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단체가 지구촌 환경지킴이 국민운동본부입니다.
예.
예, 맞죠? 그러면 이 단체가 현재 금강 생태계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펼치고 있습니까?
저희 그 환경지킴이 세종본부에서는 그냥 그 현재 이 평상시에는 정화활동 및 거리 캠페인 그런 거를 주로 하면서 이 세종시가 금강변의 그 일원인 그 세타를 지정을 해서
예. 네.
부용, 금남면 부용서부터 세종보 밑에 공주보 이전까지 이 여러 가지 생태계를 조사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면서 저희들이 생태계와 그리고 야생동물의 분포도 그리고 식물 교란종 이런 것을 저희들이 한번 살펴봄으로써 하나의 행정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네. 오늘 생태 조사를 한번 해보셨는데 금강의 지금 환경이 어떤 상태인가요?
예. 저희들이 그 크게 봐서는 세 가지가 있는데, 첫째 그 어류, 두 번째로 야생동물, 그리고 세 번째로는 교란종 식물, 이 세 가지 중에 오늘은 어류 그쪽에 조그만한 그 배를 이용해서 저희들이 조사를 해본 결과는 2년 전, 3년 전에 해본 그러한 결과와는 지금도 또 틀리게 이렇게 나타났는데, 날씨가 요번에 굉장히 더웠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래서 날씨에 의해서 고기들이 그 상당 부분 막 다른 데로 이동을 했는지 굉장히 어획이 굉장히 줄었다는 특이한 점이 있고, 또 더불어 물이 그 물 유속이 한 2m 정도 되는 깊이에서 그 밑에는 좀 깨끗했고 위에는 좀 그 투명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이중적으로 나타난 상태에서 밑에서는 없던 다슬기 그리고 쏘가리가 일부 상당히 많이 번식이 됐고, 위에서는 나름대로 그 물이 상당히 흐려 가지고 그 흐린 상태의 눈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흐린 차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그 종자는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어획량은 굉장히 적게 이렇게 나타나는 지금 이 현실입니다. 예.
네. 앞으로도 금강 환경을 지키기 위해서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감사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